나이스게임TV.
자, 계속해서 워3 홀스컵 시즌 삼 십육 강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 아, 확실히 곰을 포기한 나이트 엘프는 오크를 그냥 잡아먹습니다.
음, 그렇죠. 곰은 현실세계에 존재하지만 탈론은 사실 현실세계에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곰도 그냥 곰은 현실세계에 존재하지만 리주거, 리주거는 곰은 없죠.
세긴. <laughs> 그렇죠.
네. 네.
현, 실제로도 곰 좀 세긴 세요.
네.
네, 현실 곰 세긴 한데.
세게, 아, 센 건 진짜 세죠.
그렇죠. 엄청 세죠.
예. 곰이랑 싸우셨어요?
아니요. <laughs> 곰, 곰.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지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예. 뭐, 한 방 정도 때릴 수 있겠죠. 예.
확률이 있긴 있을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영삼이 선수와 인드라 붙으면 영삼이가 백 퍼센트 이긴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laughs>
한 구십구 퍼센트인데 란자님이랑 곰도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음.
<laughs> 삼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어, 삼 퍼센트나 있습니까?
예.
오, 언제 한번 붙어봐야 되겠네요.
눈알을 떼요, 눈알을.
<laughs>
이게 만물은 눈알이 지금 치명적인 약, 약, 약점이거든요.
네. <laughs> 네.
경기 보죠.
자, 이제 다섯 번째 전장은 트위스티드 메도우입니다. 자, 여기서 이긴 선수, 이제 정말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긴 선수가 이제 팔 강 진출해요.
네.
다섯 번째 경, 어, 경기 선수들 경기 준비됐습니다.
음.
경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NGTV 워3 홀스컵 시즌 삼 십육 강 F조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리마인드 선수 나이트 엘프의 진영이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노란색 오크입니다.
참 정말 신기한 건 이 트위스티드 메도우는 앞에 워사냥을 사냥하면은 오크가 사냥하고 견제로 첫 번째 처음부터 견제를 하면 되게 까다로워요. 왜냐면 그 워사냥 위치가 다른 맵과 다르게 센터 방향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크가 처음부터 달려오면 overseer 사냥하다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 맵에서는 워사냥 안 하고, 그래서 리마인드가 개발한 아까 얘기했던 그 풀텍 러시라든지 헌트리스 빌드, 이게 리마인드 선수가 만든 거거든요.
네.
근데 아깐 잘했는데도 졌잖아요. 그러니까 리마인드가 자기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맵이고 전략인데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겁을 먹었다는 거예요, 리마인드.
예. 자기께 유리하게 통했는데 통했는데 못 이겼잖아 아까.
네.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두려워서.
아, 진짜 뭔가 이제 본인의 색깔을 보여주고 싶을 텐데 그 색을 보여주면 질 것 같으니까.
네. 그렇죠. 실제로 자기 색깔이 먹혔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졌거든요 아까 시크릿 밸리 경기에서.
네.
아, 이제 피언이 이동을 합니다.
음,
상대편 집이 어딘지 한번 밝혀주러 가는데요.
네.
피언도 보면은 그러니까 게으르다고 하더라고요. 피언이.
네?
예, 설정을 보니까 예, 네, 교육을 못 받은 이 어떤 오크들인데, 그러니까 감독관의 지시가 없으면 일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아, 그런 게 또 있나요? 오. 어. 아, 그런트가 약간 감독관 같은 건가?
예, 뭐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예.
오. 해박하시네요.
그 이런 거 이런저런 다 쳐다보니까 잡다한 것만 늘어나요.
네. 저도 잘 몰랐던, 몰랐어요.
<laughs> 어.
저도 진짜 워크래프트 십몇 년 했는데 아직 몰랐어요.
<laughs> 자, 일단 피언이 위로 올라가서 월을 확인합니다.
음. 네.
자, 그 사이에 블레이드 마스터는 곧 나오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Soin 선수가 지금 원래 하지 않는 two burrow hall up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저게 약간 리마인드 선수가 우선 이득을 봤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리마인드 선수가 일반적으로 huntress, huntress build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세컨 타임이 아까처럼 그 압박 타이밍이 좀 센데 그거를 넘기려고 grunt 다수로 two burrow hall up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안 해요.
예.
리마인드 그냥 사냥합니다.
그러니까 리마인드 약간 웃어주죠 지금.
그렇죠.
어! 아이씨.
예, 오, 경험치가 스틸 당했어요.
에이 이건 에이 이건 아니지.
그 피언에게 당했나요?
에이.
피언에게?
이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overseer. 지금 보세요.
와.
설사 스틸 안 나다 쳐도 불마가 사냥 끝나기 전에 도착하잖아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그러니까 이 맵에서 왜 워사냥을 안 하는지 보여준 장면이에요.
<laughs>
설사 피온이 스틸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워사냥 한 거 치고 이렇다 이득이 없는데 피온 스틸까지 당했어요.
아, 진짜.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이트엘프가 실수를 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피온 공격력이 들어가도 막타가 나오지 않게끔 자기가 재서 먹어야 돼요.
음. 그 계산이 좀 부족했었습니다.
음...
그런트까지 넘어왔어요.
아 이거 Soin 선수 one burrow hall up이 아니라 two burrow hall up이었기 때문에 grunt가 지금 계속 찍혀있거든요.
문엘 다 말랐죠. 네, 쏟아져 나옵니다.
네.
이제는 grunt wave를 지켜내야 돼요. 디토 열심히 걸어봅니다만 결국에 wisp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 불마도 mana burn mana 사 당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Wind Walk를 흡수했고요.
네. 심지어 이제 피언은 할 거 다 하고 내려가고 있고.
와,
아, 세상에.
Soin 선수가 지금 자기가 demon을 때려서 demon을 잡을 수 있어서 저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지금 문의 소비를 유도하는 거예요.
문을 이미 다 말랐거든요.
예. 예.
밤도 거의 다 지나가요. 닭이 울기 일보 직전입니다.
음,
꽃기호 하면 이제 물 말라가요.
물론 이제 밤이 시작된 거예요.
아, 예, 시작됐네요, 이제.
예.
네, 죄송합니다.
아, 지, 근데 진짜 월못이네요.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저게 이제 옆으로 지나가는 건 줄 알고, 예, 제가 못 봤네요.
아, 어, 그렇죠.
죄송합니다. 네, 이제 물이 차오르겠네요. 네. 네, 죄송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근데 저는 정말 놀라운 거 뭐냐면 만약에 내가 워크래프트 쓰리라는 게임을 하지 않고 란자님 정도의 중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집에서.
네.
말이 안 돼요. 진짜로. 이게 이런 어떤 디테일적인 실수를 분명히 자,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게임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얘기한다는 거 어려운 일이거든요.
<laughs> 필사적으로 열심히 예, 아는 척 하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한 번씩 걸리네요.
네, 포장 안 돼, 포장 안 돼. 네, 이거 포장 안 돼.
예, 죄송합니다.
그렇죠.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나가시 위치에 코일 던지면 안 돼요.
네.
피 안 차요.
<laughs> 네, 당연하죠, 그거는.
네.
네.
어? 아, 근데 아시나요? 근데 아시나요?
네.
음, 예.
알죠, 이제는. <laughs> 자, 일단은 데몬 헌터도 아직까지 뭐 경험치 봐도 올라가 있지 않아요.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네, 새까매요.
예, 새까매요. 거기다 아이디까지 다크테러예요.
네.
그냥 검은색입니다.
제 속처럼.
거기다가 세상이 아마 어둡게 보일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친놈처럼 안대를 끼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차라리 안대를 낄 거면 흰색을 끼면 세상이 좀 밝아 보일 텐데, 아, 그래도 어둡나?
네.
흰색을 껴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눈을 감고 있으니까요, 기본적으로.
예, 그렇네요.
예.
제가 되게 일차원적이라 흰색 안대를 끼면 하얀색으로 보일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제가 순수해요.
네.
여리고. 아, 오크가 먼저 이렙 찍겠는데 이거 마나버스트 안 당하죠. 망했어요. 사그런트 압박 들어갑니다. 좀 이따가.
그런트 이제 계속해서 숫자 늘어났는데요.
아, 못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블레이드 마스터 이 레벨.
경험치 영이 영.
자, 아니 그 사이에 세컨 나오긴 했는데 문엘 또 말라 있고요.
아처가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처가 문해를 다 마셔버렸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어디 어?
아니 아빠가 아직 먹, 먹지 않는데.
아, 그러니까 아직 아녀자가 말이야.
아, 그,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직 안 먹었는데 예, 자식이 슈어를 뜬 경이거든요.
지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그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위습은 여기저기 이제 퍼트려지면서 시야를 확보하고 있는데,
아, 진짜 시대가 오냐 오냐니까
네.
레이디 퍼스트 좀 며칠 해줬더니 <laughs> 좋다고 하죠. 아유, 다행이에요. 워크에는 남자 시청자 구십구 점 칠이 퍼센트라.
그 나머지 네, 소수점에 있는 여성 시청자분들 보시다가 어리둥절하시는데요.
네, 그런 가능성이 없는 시청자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하면 안 돼요.
네.
그냥 아예 없다고 해야 돼요. 생각을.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마, 마치 막 그렇게 채팅하신 분들이 계신데 없습니다.
자, 일단은 그 사이에 블레이드 마스터 이 레벨 후반부 풀탱링 나왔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이제 이제 경험치 쌓고 있어요. 아직 써 지금 세컨까지 나왔는데도 첫 번째 영웅이 경험치도 못 먹은 상태입니다.
아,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지금 불마가 이제 세컨 타이밍에 사냥할 때를 찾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트엘프가 기가 막히게 사냥 코스 잘 잡았어요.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지금 앞마당 가볼 거거든요. 열 시 쪽.
자, 어디 있나 어디 있나 계속 찾는데 소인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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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지능의 책. 사냥도 체력 생각보다 덜 빠지고 잘했죠.
네.
어, 이거 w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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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
Town is under siege.
윈드 있는 거 확인해 보시네요.
어?
자, 일단 위스만 보고 있습니다. 블레이드 마스터 한 방, 두 방.
아, 이걸 디토 못하나요, 리마인드?
어, 지금 뭔가 좀 많이 휘둘리고 있는데요.
음.
자, 블레이드 마스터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네. 아, 생각보다 그래도 나이트엘프가 사냥 잘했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정도면.
자, 마나번
맞죠. 보조 스텝.
보조 스텝으로 살려보내고 그 사이에 치프튼 사냥 열심히 하면서 이 레벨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워사냥이 말리던 어렵던 뭐하던 간에 우선 나는 탈론을 가고 싶었다는 거예요. 이게 곰이 안 먹힌다는 겁니다.
음, 계속해서 이제 사냥 루트 찾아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네.
좀 더 풀탱링 계속
오크도 최근에 오크는 second chieftain의 삼 레벨 그렇게 개의치 않고 자기 타이밍에 찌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용병 캠프 끌어서 사냥하나요? 이거 나이트엘프 눈 뜨고 그냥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이거를 그대로 가져갈 준비하면 오크
네. 오크 이거 잡으면 아이템도 아이템이지만 둘 다 삼 렙 찍힙니다.
경험치가 이 레벨 후반대였거든요.
웃긴 건 킬베스트로 봤잖아요.
네.
줘야 돼요. 이걸 뭔가 어떻게 견제해가지고 못 먹게 하게 뭐 이러다가 자기 피해주고 망합니다. 이거 줘야 돼요 그냥.
자, 이거 괜히 갔다간 킬비스트도 일단은 견제만 하고 빠지는데요.
네. 아, 십오 초짜리 무적 포션. 거기다 치프틴이 들고 있는 아이템 불마랑 건네받은 불마 성검인데요.
자, 성검불마 왕성 직전입니다.
네, 지금 성검 아이템 채워주기 전에 우선 불마 도망가죠.
아, 인스니어.
네. 자, 치프틴 삼 렙 되나요? 치프틴 삼 렙?
자, 돼지고기 먹고 삼 레벨.
됐어요! 아,
영웅 두 개가 모두 삼 레벨입니다.
아, 이거 굉장히 어려워졌는데요, 리마인드.
네, 리마인드 영웅들 지금 레벨 몇인가요?
일일업, 일일 아니, 일일?
아, 아직 일 레벨.
예. 왜냐면,
데몬헌터는
A player's forces
원래는 데몬헌터가 이 렙이 돼야 되는데, 비마가 나왔을 때 경험치랑 데몬이 비마를 뽑을 때 경험치가 같았죠.
일 레벨. 네, 영, 제로에서 시작했는데,
영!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리마인드 선수한테 기회일 수도 있어요. 리마인드 선수가 다시 도약할 수 있는 아이디가 리마인드잖아요.
네.
한번 마음을 다자, 닫아두고 다시 시작해야 돼요. 지금 자기가 S급을 찍었던 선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서 치고 올라가서 다음 더블유씨에이 충분히 가능성이 있거든요.
<laughs> 지금은 안 되나요?
지금은 안 돼요.
네, 지금은, 네.
택도 없어요. 왜냐면 로라랑 문 선수도 꽤 잘하는 선수들인데 힘을 못 쓰는 거 보니까 리마인드 선수도 아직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내년을 기약을 해야 되네요.
뭐 한 삼십 중반 후반? 뭐 이때를 기약해도 되고요.
아, 향후 오 년을 <laughs> 계속, 예, 워쓰리에 정진하는.
네.
아까 또 연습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은 결국에는 자기가 아직까지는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았지만 내가 예전에 했던 그 화려한 S급 플레이를 조만간 보여줄 테니 시청자분들도 너그럽게 봐달라. 그런 어떤 메시지인 거죠.
지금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죠.
네.
정확히 말하면 성장이 아니라 감을 찾고 있는 거죠.
그렇죠.
성장은 이미 거의 완료했어요. S급이라는 단어가 붙은 선수는 이미 성장이 완료가 끝난 성장판 다 채 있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선수거든요.
자, 다 귀환해서 상대편 이 견제를 막아내고 있는 리마인드입니다.
아, 아무 재미 못 보고 포탈 탔어요.
자, 이 레벨 대 삼 레벨. 영웅들의 레벨 차이가 여전히 일 레벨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마주치면 망해요. 나이트엘프가 마치 탈론의 사이클론이 무제한이 되면은 사이클론 때문에 게임을 이기는 것 같죠. 사실 이기는 이유는 사이클론을 띄워놓고 삼영웅이 녹이기 때문인데 삼영웅의 레벨이 너무 낮아요.
네, 탱커도 이제 나왔는데 일 레벨.
네,
당연히 일 레벨이죠. 시꺼멓습니다. 사냥할 곳도 없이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보통 이제 나이트엘프의 삼영웅들이 뭐 팩토리라든지 비스트마스터 킬비스트, 데몬헌터의 뭐 evasion 이런 걸 이용해서 몸빵을 하기 때문에 수비적인 역할은 삼영웅이 하고 텔론이 공격을 한다 이런 착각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사실 현실은 사이클론이라는 스킬로 상대방을 방어하고 공격은 삼영웅이 하는 거거든요.
이거 복제품 들어갈 어제가 계속해서 그리고 leveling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오크, 오크도 지금 기왕 뺐으면 저기 용병 캠프 잡는 것도 중요한데 일곱 시 잡고 멀티를 우선 던져놔야 돼요.
네,
지금 멀티에서 운영하기 너무 좋은 맵인데 아직까지 오크가 동선상 멀티를 못 잡았기 때문에 경험치 나왔나요?
네, 경험치 나왔습니다.
어, 이거 이러면 데몬헌터 삼 대 직전.
바로 코앞까지 나왔어요.
네. 이쪽 아이템 대형 힐링 포션.
아, 델포가 나오네요.
음, 사실 자기가 원했던 건 대마포일 텐데 말이죠.
음, 어제 뭐 체력을 채워주니까요.
네. 거기다가 치프튼이 뭔가 전체적으로 병력이 밀릴 때나 위험하지 치프튼이 단일로 위험한 케이스는 거의 드물어요.
네. 자, 텔런이 이제 좀 많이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게 Soin 선수가 맵이 크고 트메가 오크가 좋은 이유가 멀티 먹고 운영하기 좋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멀티 먹고 운영하는 거 치고는 지금 멀티를 잡으러 오는 동선도 좀 안 좋고 멀티가 시도되는 타이밍도 사실 만족스러운 타이밍 아니에요 지금.
네. 음,
그러니까 멀티를 먹고 운영하는 게 좋은 맵이니까 그걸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손해를 너무 많이 봤어요 지금.
잃고 있는 게 좀 있는데요.
그렇죠. 한국에서 살아남으려면 국영수를 잘해야 되는데 국영수를 잘하려고 너무 손해를 많이 봤어요 지금.
네. 음,
포기한 게 너무 많아요.
국영수 말고도 이제 여러 가지 길들이 있는데.
그렇죠.
예. 자, 민, 네.
워크라든지.
<laughs> 민처챔 나왔습니다.
비웃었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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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워크, 워스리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예.
장재호 선수가 국영수 포기하고 워크한 게 그렇게 비웃겨요?
아닙니다.
예.
예, 그럴 리가 없죠, 당연히.
오늘 더블유씨지 떨어져서 그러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냥 좀 그건 굉장히 슬픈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
네. 음.
보면서도, 예, 마음속으로 울었습니다.
네.
네. 자, 블레이드 마스터 삼 레벨 이제 중후반 넘어가고 있고 칠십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이트엘프는 인구수 오십을 깨긴 사실 약간 어려워요 지금.
그렇죠.
왜냐면 포탈이라는 혹은 힐스라는 아이템들을 계속 사야 되기 때문에.
아, 포탈 또 쓰죠.
오크는 웬만하면 안 싸우는 게 좋아요. 왜냐면 오크는 멀티하고 운영할 거거든요.
자, 일단 가둬놓고.
그러면 윈드워크 하나 있는데.
그렇죠.
예.
일단 뭔가 <laughs> 일말의 희망을 걸고 엠씨공 해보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들어가지 않고 이제 그레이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멀티 지어지고 있어요.
오크가 운영을 해서 뭔가 자기가 멀티가 돌아가서 자원력으로 이기는 건 좋은데 지금 오크가 약간 어영부영 멀티를 던지는 사이에 그 렙 났다고 비웃던 리마인드의 영웅들이 삼, 삼, 이 렙이 찍혔어요. 예, 예.
따라왔습니다.
만약에 팅커까지 삼 렙 찍히면 이거 오크가 멀티하는 동안 버린 동선 낭비보다 나이트엘프가 이제까지 밟은 동선이 훨씬 좋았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멀티로 내려가요! 아, 스타팅 포인트.
네.
예.
자, 킬비스트도 이제 몸집이 커지고 있고.
지금 나이트엘프의 멀티를 오크가 잡고 있잖아요. 오크가 저거 잡고 빨리 안 찌르면 나이트엘프가 스타팅 포인트 잡고 오크 멀티를 가는 거예요. 최악의 시나리, 시나리오거든요, 지금. 아,
자, 일단 서로 진영이 엇갈렸습니다.
아이템도 뭐 silence stack.
자, 아이템들 착착 나오고 있고.
어... 괜찮죠, 괜찮죠. 왜냐면 워커들이 뭉쳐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워커도 자기가 silence 걸린 걸 풀려면 옆에 안 걸린 애가 dispel을 해줘야 되는데 동시에 다 아닥하면 아무도 dispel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충분히 지금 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본진을 찌르는데 나이트 엘프 일단은 순간이동 있어요.
네.
텔레포트 있습니다.
아, Soin 선수의 멀티 코앞까지 가서 돌아오네요. 나이트엘프가. 큐비스 두 마리!
그것도 큰 킬비스트예요.
아, 조금 아쉬운 게 좀만 빨리 갔으면 저 오크 멀티 캔슬이었거든요. 오크 멀티 완성됐어요, 우선은.
자, 그 사이 상대편 퇴로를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오크 이거 싸워야 돼. 오크 이거 싸워야 돼. 지금 빼면 어차피 다음 타이밍도 없어요. 뒤에 집 트롤들 싸워야 됩니다.
자, 여기저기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려오면 띄우고 내려오면 띄우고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지금 워커 많아 많으니까 칼.
어?
자, 팅커 전사.
네, 팅커 사망.
데몬헌터 체력도 얼마 없어요. 어, 데몬헌터, 데몬헌터 녹아요. Critical!
데몬 헌터가
데몬헌터 크리티컬!
자, 일단은 영웅들 빙글빙글 돌려주고 있는데 금방 내려오죠.
아, 비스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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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스마스터! 비스마스터!
비스트마스터 전사고 유유히도 마칩니다.
전사!
Soin!
큰일 났어요. 리마인드 큰일 났어요. 왜 큰일 났냐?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자기 세컨 서드가 다 죽었는데 상대 멀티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안 가면 안 되는데 세컨 서드를 사야 되는데 세컨 서드가 왜 필요합니까? mana가 있어야 필요한 건데 터벌 사봤자 mana 없단 말이에요 지금.
마나 영에서 시작해요.
아, 이거는 가기엔 뭐한데요. 그렇죠. 이거 체력 채워야 돼. mana 채워야 돼요.
빨리 문을 다 핥아 먹더라도.
소환하고 다시 먹고 와야 돼. 다시 더 먹고.
그렇죠. 또 먹어야, 더 먹어야죠.
Clarity Potion 문에 다 마시고 와야 돼. 그냥 와야 돼요.
뒤를 보면 안 돼요, 지금 리마인드.
아, 오크 멀티 돌아갑니다.
아, 문엘도 아직까지 촉촉한 게 네 개예요.
네, 계속해서 양을 <laughs> 찍어주고 있네요.
네. 음.
음, 말 그대로 여, 양이 영어로 십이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제가 근데 얘 한 이 년 전에 몰랐는데 최근에 알았습니다. 양이 십이라는 걸.
자, 여기서 이제 서로 마주치고 있는데 인사를 사이클론으로 합니다.
<laughs> 이게 약간 이그나이, 하이그나이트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네.
어, 근데 큐비스트 위치가 팅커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자, 하이클론.
네.
자, 계속해서 disenchant 해주면서 내려오곤 있긴 한데, 네.
아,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Disenchant. 지금 워커가 꽤 오랜 동안 깨, 싸, 싸움을 안 했잖아요. 지금 워커 mana가 굉장히 많나봐요.
내려오면 띄우고 계속 반복하긴 한데 문제는 힘이 좀 부족해요, 리마인드.
네. 거기다가 지금 Soin 선수는 비스털이랑 라치가 쉴 새 없이 돌아갈 거란 말이에요. 레이더 워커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칠십구까지 나왔어요.
아, 칠십구, 칠십구?
네.
뭐야, 이거.
오크네요.
워, 자, 워커로 점사해야죠, 팩토리.
와. shockwave도 날려주고 그냥 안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아. 지금 Soin 선수가 사실 하지 않아야 될 컨트롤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고 있어요.
네. 아, 집 가요, 집 가요.
포탈 지지.
지지. 자, 이렇게 해서 홀스컵 어, 시즌 삼 십육 강 F조는 Soin 선수가 삼 대 이로 승리를 기록해서 팔 강전에 진출합니다.
음. 아, 리마인드 선수 입장에서는 좀 그래도 십육 강 정도는 우선은 좀 제치고 올라와줘야 이런 좀 어떤 모양새가 사는데 이번 시즌까지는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네.
네.
오 세트까지 끌고 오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은 아, 결국 오 세트에서 좀 많이 힘이 빠져버렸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Soin 선수가 삼 대 이로 팔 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자, 여기서 F조 마무리됐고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십육 강 G조 경기 어, 체크 선수와 뮤직 선수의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왜, 왜 이렇게 행복해지나요?
아니, 웃어달라길래 채팅창에서. 네, 저는 또 피드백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예. 네. 빵끝 예, 웃으면서 예, 다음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들은 워 쓰리 홀스컵 시즌 쓰리 함께하고 계십니다.